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샌드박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지금 현재 거래량 좀 터트려 주면서 상승폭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상향 패턴으로 해서 파동을 그리고 상승 나오고 있는 flag 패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충분히 여기서부터도 펌핑 줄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주목하셔야 할 부분이 이렇게 일반적인 패턴대로 절대로 세력들은 끌어올려 주지는 않는다 라고 보셔야 되고, 일봉상에서 봤을 때 충분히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도 높아지는 전형적인 파동 패턴으로 해서 상승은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들어가는 타점이 어느 가격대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것이 수익이 되느냐 아니면은 조금 더 조정폭을 바꾸서는 그 이후에 상승 나와서 수익을 보느냐, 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어느 타점에 접근을 하셔야지만 내가 그래도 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에서 보이시는 모습은 우상 패턴 상승하는 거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오는 모습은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예측할 수가 있고, 여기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 최소 전 고점까지 상승은 나올 것입니다. 이거는 예측일 뿐인 거고 계속적으로 실시간 보면서 대응을 하고 캔들의 모양 보면서 대응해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추가적인 펌핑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들어가는 타점이 만약에 이 구간에서 내가 들어갔는데 너무 짧은 상승만 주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거만큼 또 기다린 시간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일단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아직도 시작 안 했다, 아직 시작 안 했다라고 보시고 있습니다. 충분히 샌드박스 들어가셔서 큰 수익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비트코인도 그렇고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호재스러운 내용들도 많다 보니까 요번 1월 10일 전까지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펌핑이냐 아니면 다시 조정을 크게 받느냐 이 차이가 분명히 발생될 거거든요. 이 시점 1월 10일 기점으로 해서 그 안에는 분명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느냐 안 되냐 이런 결정이 나오는 시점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펌핑 여력 또는 조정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감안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하지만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충분히 샌드박스 들어가서 많이 먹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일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 시작도 안 했고 최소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왔다라고 해도 기존 전 고점이라든가 그 전 고점을 좀 뚫고도 상승 나오고 다시 조정을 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프레임에 4시간 봉을 체크를 해봤더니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온 상태였고 그 다음에 조정폭을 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캔들의 상황을 보면 4시간 봉의 캔들을 봤을 때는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달았다라고 하는 거는 아직까지도 상방이냐 하방이냐에 대한 이 부분 방향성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거든요. 그렇다면 1시간 봉 더 낮은 프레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1시간 봉으로 좀 봤을 때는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지금 조정을 좀 더 주고서는 상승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시거든요. 물론 현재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 진입을 하셔도 무방할 수는 있지만 최소 이 지지되는 구간까지의 추가적인 대응 여력을 놓고선 일단 진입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도 분명히 신규 진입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관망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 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차트의 패턴이라든가 세력의 움직임 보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니까 샌드박스 혼자 고민하시면서 공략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상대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56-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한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